지난 금요일 뉴욕 삼 대 지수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가격지수가 예상치 대비 상회하면서 연준의 긴축 우려감을 부추겼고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인 연설이 이어지면서 추가적인 하락폭을 확대하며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암호화폐 시장은 주말간 눌림 장세를 이겨내면서 다시 일부 되돌리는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요 지지점인 이십이 점 칠 케이 구간을 지지해주면서 다시 단기 반등 장세로 연결된 부분이고요. 현재 짧은 내인상 이십이 점 삼 케이 구간에서 이십이 점 칠 케이 구간 정도로 이어지는 좁은 박스권 등락 정도를 이어가고 있고, 박스권 돌파로 이어져야 방향성에 대한 신뢰성이 좀 더 확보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영상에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또 한 번 눌림 매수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주말간 매집할 기회를 주긴 했고요. 목표는 최소 오백 원은 넘길 수 있을 거라 보시면 됩니다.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직장인 플랜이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줄 때마다 틈틈이 매집으로 가는 것이 더 유리한 조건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지난주에 중국 코인들도 코멘트를 드렸는데요. 네오코인으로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당시 단기적인 지지 영역이 만 육천육백팔십 원 구간으로 말씀드렸는데 이탈 후 빠르게 회복을 해준다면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매수 심리 영역까지는 돌아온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중국에서 양회 일정까지 있다 보니 중국 관련 코인들의 랠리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오코인의 경우 추가적인 상승 방향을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전 고점이 이만 사백 원 정도인데 단타 입장에서는 전고점 저항대 부근에서 분할 매도 체크를 권장드리고요. 분할 매도를 생활화하셔서 수익도 극대화하실 수 있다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